만렙AM 미적분 148페이지에 10-1번 이론 부분부적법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거는 이제 도형 가지고 하는 건데, 일단은 적분의 시작이 바로 부분부적법이거든. 그래서 적분을 하나 만들어 볼게. 정적분. 정적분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긴 fx가 하나 있다고 해볼게. 그 다음에 여기에 예를 들어서 x축이 있는 거야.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적분이라고 하는 게 어차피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넓이를 구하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요 면적을 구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해보자. 했을 때 우리는 요만큼의 넓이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지. 여기까지 됐지? 그래서 이거를 이제 조금 왜 이렇게 되는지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 다음 거를 배울 건데, 정적분과 급수의 관계라는 게 있어요. 급수. 급수라는 게 뭡니까? 합 아닙니까? 합. 그래서 사실 적분도 더하는 거거든, 뭔가를. 맞지? 그래서 정적분과 급수와의 관계를 이제 여기서 이제 도출을 해낼 거야. 합니다. 요렇게 돼 있는 거를 우리는 곡선이라서 구할 수가 없어, 넓이를. 맞지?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건 뭐 있어? 직사각형 이런 거 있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얘를 억지로 직사각형으로 만들어 볼게요. 억지로. 이런 식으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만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잘라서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잘라서 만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요 간격을 똑같이 자르는 거야. 그래서 여기도 이런 식으로 또 잘라서 만들어 볼게요. 자, 얘네들을 한번 구해볼 건데, 요만큼이 여기에 좌표가 뭐라고 할까? 여기서 요만큼을 n개로 쪼갰다고 생각해 볼게. 여기서 요만큼을 b-a죠? 맞지? 그러면 요거 한 조각의 가로가 그 b-a를 n 조각으로 쪼갰다는 거 알겠어?
네.
이거 이해돼? N개로 쪼갰어, 여기. N개의 직사각형으로 쪼갠 거야. 그러면 b-a를 n 조각으로 쪼갠 게 하나의 가로가 되겠죠. 이거 이해되겠어? 응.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에 점이 예를 들어서 뭐 아무 점이나 해도 되는데 요 점으로 해볼까? 아, 요 점으로 해야 되겠네. 요 점으로 했을 때 이 점이 몇 번째 n지 모르겠지만 걔를 k번째라고 해볼게. 그러면은 여기는 여기에 x좌표가 이렇게 될 거야. A에서 오른쪽으로 b-a의 n 왔는데 몇 개 왔어? 몰라. 이렇게 k번 온 거야. 따라왔어? 그러면 y좌표는 뭐가 되겠어? y좌표도 이렇게 되겠죠. f의 a 플러스 b-a. X좌표, y좌표 요거 이해돼? 이해된 거야? 안 됐으면 얘기해줘.
Y 좌표가
F에 넣은 건데? Fx라고 했죠.
아, 그런 거였어.
요걸 여기다 넣은 거야. 따라왔어?
네.
그러면은 요 한 개의 넓이를 우리는 표현할 수 있지 않나? 한 개의 넓이는 어차피 직사각형이잖아. 따라왔어? 자, 그래서 저 한 개의 넓이를 표현해 볼게. 한 개의 넓이는 아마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저 가로가 얼마냐면 b-a를 n으로 쪼갠 거야. 이게 가로야, 맞지? 그 다음에 곱하기 세로를 앞에 적어볼게. 세로를 이렇게 적어볼게. F에 a 플러스 b 마이너스, 칸이 너무 부족하네. F에 a 플러스 b 마이너스 a에 n으로 한 다음에 k 이렇게. 따라왔어? 여기까지 이해되나?
네.
된 거지? 네. 자, 이렇게 된다. 근데 이게 하나만 더하는 게 아니라 계속 더해야 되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앞에다가 시그마를 붙일 거야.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이렇게. 이게 무슨 말이야? 얘가 가로고 얘가 세로야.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하면 요 직사각형 하나가 나오겠지. 근데 그 k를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서 계속 넣는 거야. n이 될 때까지. N이 될 때까지를 계속 넣으면 그게 요 직사각형들의 합이 될 거잖아. 여기까지 일단 이해되겠어? 여기까지를 먼저 이해해야 돼. 그 다음에 요 식을 만들 수 있어야 돼. 됐나 여기까지? 자, 근데 문제가 있어. 아니, 지금 쌤이 방금 만든 거는 요만큼을 만든다고 해놓고 지금 방금 쌤이 파란색으로 만든 거는 요만큼이 튀어나가 있잖아. 요만큼이.
그렇지 않아? 그럼 오차가 계속 발생하는 거 아니야? 더 많아지잖아, 지금 이 상태는. 여기까지 이해됐지? 근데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거냐면 요 직사각형을 아주 잘게 쪼갰다고 생각해봐. 아주 잘게 쪼갰어. 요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오차가 계속 줄어들겠지. 내 말 이해돼? 그래서 여기 앞에다가 뭘 붙일 것 같아? limit를 붙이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limit를 붙여서 n이 무한대로 잘게 쪼개면 똑같아진다. 누구랑? integral a부터 b까지 fx의 dx와 정확히 같아진다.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같아진다 라는 겁니다. 따라왔습니까? 그래도 쉽진 않아. 근데 여기 이제 밑에다가 써줄게. 요만큼이 뭐라고? 직사각형의 가로가 되는 거야. 가로. F부터 요만큼이 뭐가 되는 거야? 직사각형의 세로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요만큼 시그마는 왜 하는 거지? 그걸 다 더하려고, 합하려고. 뒤에서부터 앞으로 오면서 해석하면 돼. 그럼 이거는 왜 하는 거야? 무한히 잘게 쪼개려고. 잘게 쪼개면은 저 오차가 없어지거든. 이해되겠어? 지금 오차가 엄청 크잖아. 요만큼이나 되잖아. 근데 그걸 엄청 잘게 쪼개고 잘게 쪼개고 잘게 쪼개면 오차가 계속 줄어들거든. 맞잖아. 지금 쌤이 이렇게 그린 거에서 오차 요만큼밖에 안 되잖아. 이렇게 그렸더니 오차가 이만큼이나 되는데 잘게 쪼갰더니 오차가 요거밖에 안 돼. 근데 얼마나 잘게 쪼개겠대? 무한히 잘게 쪼개겠대. 그럼 당연히 오차가 거의 없어지죠. 이해되지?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여기까지를 적을 수 있어야 된다. 이해되죠? 사실은 쌤이 저 구분구적법 한다고 해놓고 이거는 정적분과 급수의 관계를 먼저 했거든? 근데 그걸 한 이유가 이게 구분구적법이야. 이걸 식으로 나타내면 정적분과 급수의 관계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되겠죠? 이거를 자기가 그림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식으로 적을 수 있게 공부를 해주셔야 되고, 여기 밑에 각각이 무슨 의미인지까지 알면 되겠습니다. 됐죠?